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에서 주얼리와 시계를 사랑하는 주얼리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다녀왔던 반클리프 아펠의 전시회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이건 직접 정말 가서 보셔야 돼요. 영상으로는 거의 어, 백분의 일도 담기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반짝이는 빛들, 그리고 이 뿜어져 나오는 이 아우라, 업계에서는 정말 그 예, 레전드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엘리자베스 테일러의 다이아몬드 목걸이라든지 여왕, 이집트 여왕의 그런 소장품들, 그리고 사실 어, 구입을 하고 나면 개인 컬렉터가 구입을 하고 나면 본인의 컬렉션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외부로 이렇게 거의 보여지지를 않는 개인 소장품들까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백여 점의 하이 주얼리, 그리고 그 중에서 아홉 가지 정도는 우리나라에서만 독점적으로 보인다고 해요. 보석 세공사의 아들인 알프레드 반클리프, 그리고 보석상의 딸 에스텔 아펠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만들어진 브랜드가 반클리프 아펠인데, 디자인이 있어서 반클리프 아펠의 이 주얼리들을 딱 보면 아, 반클리프 거다 라는 걸 이제 보 알아챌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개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이는 이런 어, 지퍼의 느낌을, 왜 지퍼 necklace가 이 반클리프 아펠의 굉장히 독창적인 아이템인데 그걸 모티브로 해서 만든 아까 그 necklace라든지 지금처럼 보여지는 섬세한 레이스 같이 보여지는 아주 대담한 스타일의 bangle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 아, 역시 반클리프라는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걸, 아, 나왔네요. 레전더리한 바로 모나코 여왕의 왕관 티아라입니다. 그레이스 켈리, 모나코의 여왕인 그레이스 켈리가 본인을 위해서 주문했다고 하는 그런 왕관인데요. 무려 칠십칠 점 삼사 캐럿의 어마어마한 양의 다이아몬드, 백사십사 개의 다이아몬드가 여기 소요가 됐고요. 플래티넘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환하죠? 와, 이게 커팅이 너무 예쁘고 다이아몬드 쉐입을 잘 만들었더라고요. 네, 레전더리 목걸이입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선물 받은 목걸이인데요. 남편에게서. 그런데 이 목걸이 하나가 네 개로 또 나눠지는 실용적인 아이템이기도 하더라고요. 굉장히 예쁘죠? 손자가 태어나서, 첫 손자가 태어나서 받았던 선물이라고 해요. 또 하나의 여배우템. 네, 마를렌 디트리히의 컬렉션이었다가 이제는 어, 반클리프 아펠의 컬렉션이 된 팔찌입니다. 여기 플래티넘과 루비 그리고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루비의 색이 굉장히 예쁘고 어, 아름다워서 제가 요거는 따로 챙겨서 봤었던 그런 팔찌이기도 해요. 루비의 색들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요거 눈에 탁 띄는 게 있죠. 가운데. 네, 가운데. 이거 무려 칠십구 점 삼오 캐럿짜리 이 하나가, 네, 전체 목걸이에 그 들어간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저 한 개가 칠십구 점 삼오 캐럿의 오벌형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다이아몬드까지 뭐 쭉 한다면 어마어마하겠죠. 또 여기 미스테리 세팅으로 되어 있는 루비, 어, 여기 루비의 아이템이 있어요. 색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전시회를 봤을 때, 아, 다이아몬드 커팅이 좋으면 이렇게 아름다운 빛이 나는구나. 그리고 또 하나 보실 건 루비라든지 이런 터키석, 그리고 뭐 에메랄드, 사파이어, 황, 뭐 황수정, 여러 가지 이런 유색석들 보셨을 때 실제로 이게 좋은 퀄리티다, 이게 좋은 색감이다 하는 것들을 눈에 익혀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삼아보시면 더 재미있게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익숙한 템 나왔네요. 빈티지 아람브라 예전 버전. 저 역시도 매우 좋아합니다. 이 전시회를 봤다고 해서 당장 반클리프 아펠로 달려가서 내가 저걸 사야지 할 수 있는 아이템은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에는 어, 실제로 우리가 구입할 수 없는 하이 주얼리들, 그러니까 뭐 정말 주문 제작이라든지 이곳에서 가지고 있는 반클리프 아펠의 소장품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한껏 눈호강을 하면 되는 거고요. 다음에 루비 살 때는 저런 색감을 참고해서 사야지. 다음에 사파이어는 저런 빛으로 한번 사봐야지. 이러시면서 좋은 보석을 고르는 눈을 조금 길러가시고, cabochon이라고 하는 컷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걸 얘기하는구나. 그리고 brilliant cut은 이런 거구나. 자, 지금 중간에 있는 것 같이 아, 에메랄드 컷은 저런 거구나. 이런 거 알아가는 시간으로 삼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십사일까지 어, 성수동의 디뮤지엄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저는 앱으로 디뮤지엄 앱을 깔아서 티켓을 구입했고요. 그리고 할인 받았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 에코백도 주니까 요거까지 꼭 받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